어? 사랑을 할 거야는 녹색지대잖아요.
그러셨어요. 아, 예, 그렇게요. 여기 녹색도 많고 해가지고 솔직히 걱정했는데 그럼 한번 시 좀 쳐주세요.
싫어.
이젠 나도 널 잊겠어. 너무 힘이 들잖아. 원하는 대로 해줄 수 있지만 난 더 이상 해줄 게 없어.
사랑을 할 거야.
사랑을 할 거야.
사랑을 할 거야. 아무도 모르게 너만을 위하여.
나를 지켜봐줘. 나를 지켜봐줘. 아무도 모르는 사랑을. 이 노래를 왜 끝까지 한 거였죠?
<laughs> 자, 아니 녹색지대 노래를 사랑을 할 거야를 시작했는데 여러분들이 우리 노래 두세 곡 들려드린 것보다 훨씬 더 좋아해요. 그래서 끊을 수가 없었어요.
<laughs> 끊을 수가 없었네. 이 노래가 아니고요. 아, 되게 힘드네 노래가.